안녕하십니까. 팀 친해지길 바라의 반려동물 건강챙김이 작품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팀원 소개를 하겠습니다. 임중근 학생은 앱 개발을 맡았으며, 김석진 학생은 외형 디자인과 아두이노 코딩을 맡았고, 김희찬 학생은 외형 디자인과 앱 개발을 맡았습니다. 제작 동기 및 개발 목표입니다. 일 인 가구가 늘어남에 따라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도 증가하게 되었고, 어플을 통해 급식기를 원격으로 조정할 수 있는 급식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기술적 현황입니다. 저희는 아두이노를 활용하였고, 무게 센서를 통하여 사료량을 측정, 초음파 센서를 활용하여 동물과 급식기와의 거리 측정을 하였고, 블루투스 모듈을 활용하여 사료량과 일정 거리 내에 동물이 있을 시의 데이터를 어플에 표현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사료 급식 시 음성 모듈을 통한 녹음된 음성을 재생하고 알티씨 모듈을 활용한 급식기의 시간 설정을 하였습니다. 작품 제작 과정입니다. 저희는 쓰리디 프린팅을 위해 오토캐드를 활용하여 급식기와 나선형 기둥의 모델링을 하였고, 사료 급식량과 횟수 설정, 시간 설정을 위한 어플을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통해 만들었습니다. 회로, 회로도입니다. 부품 연결한 사진과 외형의 사진입니다. 기대 효과로는 구성원들이 외출했을 시에 반려동물의 식사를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작품 제작 소감입니다. 초반에는 많이 어렵고 힘든 점이 많았지만 작품을 진행하면서 팀원들과의 합이 잘 맞게 되었고 보람차고 뜻깊은 경험이었다고 생각됩니다.